깔끔하고 세련된 고급주택 북아현동 서울 목조주택 시공기. 서울 북아현동 한 자락의 단층의 낡은 주택이 허물어지고 새로운 보금자리가 마련되었습니다. 도시에 스며든 휴양지 느낌으로 재탄생된 목조주택은 유럽 지중해풍 양식이 적용되었는데요. 3개월간의 평면 작업과 겨울, 봄, 여름 세 계절간 진행된 공사로 완성된 북아현동 목조주택의 첫 번째 이야기. 설계부터 기초공사 과정까지 자세히 만나보겠습니다. 주택의 완성도를 높여주는 것은 건축 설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건축주분의 취향과 라이프 스타일을 반영한 맞춤 설계는 기본. 도심 지역에서 주택 설계 시에는 건폐율과 디자인 심의 절차 또한 고려해야 합니다. 도심 경관지구에서는 건폐율이 더욱 제한되기 때문에 설계 사무실이나 도시계획과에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디자인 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도면 완성이 필수적이며 전기통신 설비 구조 도면의 검토가 필요합니다. 디자인 심의 절차가 까다롭기 때문에 시간을 넉넉히 잡고 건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북아현동 서울 목조주택은 도로 쪽에서 보이는 view를 강조한 건축주분의 요청에 따라 주택의 볼륨감과 지붕 디자인으로 심미성을 살리고 기능성 또한 놓치지 않기 위해 많은 시간 고민한 결과입니다. 현관 입구 부분 아치와 2층 테라스 부분을 포인트로 강조하여 볼륨감을 살리고 모임 지붕으로 고급 주택의 이미지를 돋보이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라운드창 로마식 기둥은 유럽 스타일 목조주택의 느낌을 더욱 부각시켜 줄 것입니다. 주택 내부는 두 가정이 거주할 수 있게 각 층이 독립된 공간으로 설계하였습니다. 꼼꼼한 설계는 예산 견적을 통해 예산 계획을 더욱 현실적으로 세울 수 있게 해줍니다. 중요하거나 덜 중요한 요소의 예산을 조절할 수 있어 합리적으로 비용을 지출할 수 있게 도와주는 기능도 합니다. 설계가 끝나고 기초공사를 위해 철거 작업이 진행됩니다. 철거 작업은 반드시 전문 철거업체와 계약이 필요합니다. 구옥이 철거되었다고 해서 바로 집짓기 공사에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서울 도심 지역에서는 매장 문화재 표본조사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이 과정은 대략 2주 정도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매장 문화재 표본 조사가 무사히 끝나면 기초 공사를 위해 경계 측량이 시작됩니다. 서울의 경우 지가가 높기 때문에 경계 측량 시 이웃분과의 소통과 협의가 필수입니다. 17년 경력 현장 소장님의 지휘 아래 규준틀 작업과 터파기가 원활하게 진행되며 집의 위치를 잡는 과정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기초 마감에 이어 플레이트 시공 후 1층 골조 작업이 시작됩니다. 플레이트 시공은 구조의 높낮이 레벨을 동일하게 만들어 집의 수평을 맞추는 작업입니다. 다음으로 2층 벽체 세우기와 함께 타이백 작업이 진행되는데요. 타이백은 불에 잘 타지 않고 방수와 방풍 효과를 가지며 단열 효과를 증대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와우.
지붕 공사가 이어집니다. 지붕의 경사각과 모서리각을 맞추는 과정은 숙련된 전문가의 기술이 필요한 어려운 과정입니다. 이제 벽체 마감과 창호 마감까지 하고 나면 얼추 집의 모습을 갖추게 됩니다. 서울 도심 지역의 주택 건축은 다른 지역에 비해 절차도 복잡하고 공사기간도 오래 걸립니다. 오랜 경력으로 전문성과 노련미를 갖춘 능력 있는 시공사는 건축주분의 걱정과 피로를 덜어줍니다. 다음 시간에는 북아현동 서울 목조주택의 완성된 모습을 만나보겠습니다. 위드제이하우스의 건축이야기 블로그와 인스타에 방문하시면 다양한 목조주택 시공 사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설계 및 시공 문의는 영상 아래 링크를 통해 연락하실 수 있습니다. 항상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